예, 오늘 본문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 우리 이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교회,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 교회 중에 지금 오늘 네 번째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이야기지요. 어, 앞서 네 교회, 오늘 두아디라까지 포함해서 에베소 교회와 어, 서머나 교회, 그 다음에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이렇게 네 번째 교회인데요. 앞에 에, 에베소와 어, 서머나 교회는 이 해안가가 아무래도 좀 가까운, 지중해가 조금 가까운 남쪽 지방에 위치한 교회였다면 상대적으로 버가모 교회와 두아디라 교회는 내륙 쪽으로 되어져 있어요. 내륙 쪽으로. 그래서 어, 이 두아디라 지역은 지난번 버가모 지역은 행정과 도서가 있었던 지역이라면 여기 지금 두아디라 지역은 상업적으로 굉장히 요충지입니다. 상업적으로.
그래서 지금 현재 로마가 다스리고 있는 시대의 어, 지역이지만 그 이전에, 아주 이전에 알렉산더 대왕이 제국을 다스릴 때부터도 이 당시가 상업적으로 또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요충지였어요. 어, 우리가 이 두아디라라는 이름은 우리한테 굉장히 생소한 이름인데, 어, 어떤 지역의 이름을 이렇게 명명시킬 때는 역사와 배경들이 좀 담겨져 있어요. 어, 오늘 이 두아디라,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이 헬라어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 이 헬라어로 쓰여진 두아디라라는 이 이름은 디오스와 아 그리고 테이레스라는 이런 헬라어가 합성이 됐는데요. 디오스는 제사를 지낸다는 뜻이 되고 있고요. 아는 어, 이 아니다라는 접두어예요. 그리고 테이레스는 이 약화된다. 그래서 이 두아디라라는 이 교회 이름의 뜻은 지역적인 이름과 더불어서 우상에게 제사 드리는 일에 약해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좀 말이 이상하죠. 결국 오늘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주님이 지금 책망하는 일이 공교롭게도 그 지역의 이름과 교회의 이름과 책망하는 내용이 일맥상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되어졌느냐? 이유는 간단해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상업적이고 상업적이다라는 얘기는 거기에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특히나 이방 지역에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면 신앙을 지키는 게 어려워요? 신앙을 놓치는 게 어려워요? 아니, 신앙을 지키는 게 쉬워요? 놓치는 게 쉬워요? 놓치기 쉽다는 얘기예요. 특별히 지금 이십 절에 등장하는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 사실 이 이세벨이란 여자의 이름을 거론한 것은 지금 두아디라 교회에 이세벨이란 여자가 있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런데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아는 이세벨을 끌어들여서 지금 이 두아디라 교회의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인이 이세벨이 한 짓만큼 악한 일을 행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세벨이란 여인 때문에 십구 절에 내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이 모든 두아디라 교회의 장점이 다 어떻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 다 묻혀버리는 거예요. 우리 속담에도 미꾸라지 몇 마리가 물을 흐려요? 미꾸라지가 한 마리만 있어도 흙탕물을 일으켜가지고서 맑은 시내를 갖다가 다 흐리는 것처럼 어떠한 공동체가 되더라도 그것이 가정이 되고 가족이 되고 또 교회가 되고 사회가 되고 직장이 돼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사람이 나를 괴롭히는 것도 굉장히 괴로운 일이지만 직장 생활할 때에도 딱 날마다 보기 힘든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사람 때문에 직장 나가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이게 힘들어지는 거예요. 가족들도 마찬가지예요. 한 발 더 나아가 가족들 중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고 내 마음을 늘 흔들리는 사람이 있으면 그것만큼 더 힘든 스트레스가 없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 공동체 안에 지금 그 이름도 유명한 어떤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세벨 같은 여인이 있다는 거예요. 잠깐 이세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고 간다면 북이스라엘의 일곱 번째 왕 이름이 아합이에요. 아합. 이 아합 왕 아버지 이름이 오므리인데 이 오므리 치세 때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굉장히 발전을 합니다. 경제도 발전하고 국방도 발전을 하고 하나님은 요만큼도 안 믿는데, 그러면서 자기 아들 아합왕을, 아합을 위해서 이방 여인들과 정략 결혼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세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아는 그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이 페니키아, 이 해상 이 민족들이었던 페니키아 민족의 여인을 정략 결혼으로 끌어들여 가지고 그 여인이 북왕국에 들어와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을 음으로 양으로 섬기고자 했었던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십칠 장에 우리 엘리야가 등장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즉, 이 이세벨이라는 여인이 행한 것처럼 교회 안에서 오히려 신실한 신앙인들을 훼방을 놓고 자기가 성경을 다 아는 것처럼 가르치는 어떤 목회자나 선생들, 교사들을 갖다가 물리치고 오히려 더 선지자 역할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비단 이 두아디라 교회만 있었던 일이 결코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이 지역에서도 여러분들이 쉽게 만날 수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지금 현재에도 있고요. 우리가 정말 성경을 진리로 해서 건강한 신앙인으로 자라가게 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뭘 보면 아느냐? 어떠한 여인이나 자칭 선지자라고 해서 그 사람이 주가 된 모임에 그 모임을 통해서 교회가 그 사람이 신앙적으로 건강해지고 그 모임이 점점 더 커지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때로는 단시간에 커질 수도 있고 사람이 많이 모일 수도 있어요. 왜? 사람은 호기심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시간이 일 년, 삼 년, 오 년 이렇게 지나는 과정을 지켜보게 되어지면 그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진리 가운데 바탕을 둔 모임인지 아니면 자칭 선지자라 하는 사람의 모임인지는 시간을 두고 보면 금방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두아디라 교회에 이 우상에게 제사 드리는 일이 이 이세벨을 통해서, 이세벨과 같은 그 여인을 통해서 나타나는데 그게 어떻게 나타났냐면요, 이십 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 행음한다라는 표현을 썼을 때는 우리가 아는 사회적인 지식에서 남자와 여자가 불법적으로 육체의 교합을 하는 그러한 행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타락하는 걸 얘기할 때 대부분 이 표현을 씁니다. 신앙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만, 예수님만 잘 섬겨야 되는 사람들이고 교회 공동체가 그리 가야 하는데 예배당에 올 때는 하나님 섬기는 것처럼 보이다가 세상에 나가면 세상의 공동체를 섬기게끔, 우상을 섬기게끔 한다는 거예요. 특히나 이 두아디라 지역에는 뭐가 발달해 있냐면요, 우리 요즘으로 친다면 그 상인들 조합이 있어요. 상인들 조합. 유럽에서는 그거를 길드라고 얘기하는데요. 상인 공동체가 있어가지고 이 상인 공동체는 대부분 자기들의 그 금전적인 이익을 위해서, 특히나 이 두아디라 지역에는 아폴로 신전이 있었던데요. 그래서 그 신들을 위해서 제사를 지내고 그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끼리 또 뭘 만드는 거예요? 상인 공동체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게를 하나 내갖고 장사를 하려고 한다면 그 공동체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공동체에 들어가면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아폴로 신전에 가갖고 제사 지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여인은 교회에 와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리고 세상에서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거 가갖고 절 한 번 하는 게 그게 무슨 큰 일이냐? 나 절 한 번 했는데 아니 나 이렇게 멀쩡히 살아있지 않냐? 거기다 절하는 게 무슨 벼락 맞을 일이냐? 이러면서 대놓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혼란케 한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했을 때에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서 우리가 가정생활, 직장생활, 우리의 자연인의 생활을 이 세상에서 해나갈 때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악한 일을 했다고 해서 그 악한 일 한 번 할 때마다 하늘에서 벼락이 쳐갖고 믿는 사람들 죽게 만듭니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살아남을 그리스도인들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리하지 않는 이유는 오늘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지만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느냐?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베드로서에도 나와 있었었지만 하나님은 한 사람이라도 믿고 회개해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날마다 기다리시며 기대하시며 그 모든 이들에게 무슨 기회를 주느냐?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심지어 이 여인의 이세벨에게까지도 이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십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심지어 자기만 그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조차도 그렇게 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그러한 여인에 대해서는 용납하지 않겠노라고 잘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얘기한 것처럼 내게 잘못을 한 사람을 일곱 번에 일흔 번씩이라도 용서해야 되는, 정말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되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는 분명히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어요. 대표적인 죄가 뭡니까? 성령을 훼방하는 죄예요. 교회 공동체를 깨뜨리고 예수의 그리스도, 그리스도 되심을 부정하게 만드는, 완전히 거부하게 만드는 그 무리들은 교회 공동체에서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잘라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디도서 삼 장 십 절에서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단에 속한 자는 두어 번 훈계한 뒤에 내어 쫓으라고 되어 있어요. 따라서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주님은 사도 요한에게, 사도 요한에게 명백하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이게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에요. 말 안 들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얘기예요? 이건 죽이겠다는 얘기예요. 적당히 눈가림으로 살아갈 수 있는 부분이냐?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본문 말씀도 그렇고 오늘 제가 이 본문에 대한 제목으로도 정한 게 뭐냐? 바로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줄 알지라. 이 부분이에요.
우리는 대부분 주님의 이 정체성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느냐? 나의 힘든 하루를 이해하시는 주님. 그래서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것. 나의 상처받고 고통받은 것, 남편도 모르고 아내도 모르고 우리 가족들도 모르고 직장에서 내가 상처받는 거 누구도 모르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내 마음을 살펴서 나를 위로해 주실 거야 하는 의미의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로 우리 주님의 정체성을 우리가 고정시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봤더니 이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펴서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어, 잘못한 사람들의 이 죄에 대해서만큼은 죽음으로까지도 묻겠다는 거예요. 그 죄에 대해서. 아시다시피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는 구세주로 오셔요? 심판주로 오셔요? 심판주로 오시는 거예요. 그 심판주로 오실 때 의인은 어디로? 영생으로. 죄인은 영벌. 그 영벌은 사망의 권세에 붙들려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서 고통당하게 만드는 것이 누구의 뜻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그랬으면 좋겠다, 나 골탕 먹이고 힘들게 만들었던 사람들 그렇게 죄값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바램 속에 있는 상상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실제 나타날 심판주로 오실 주님이 오시는 그날 나타날 일이라는 거예요. 주님은 오늘 이 장 십구 절에 나와 있는 두아디라 교회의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아셔요, 모르셔요? 아셔요. 우리의 사랑, 우리의 인내, 우리의 믿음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만 보시는 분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날마다의 삶 속에 우리가 이세벨과 같은 행동을 하거나 그러한 마음을 먹은 것까지도 주님은 어떻다는 얘기예요? 아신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그때마다 죽이신다고요? 아니라고요. 우리에게 뭐 어떤 기회를 주셔요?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로나 상황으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비대면, 비접촉 예배의 상황에 우리가 있어요. 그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뭐예요? 사람끼리는 모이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과는 우리가 이십사 시간 동행할 수 있는 시간임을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그렇다면 이러한 시기들 속에서 자꾸 힘들고 어려운 것만 얘기하고 주님 이거 빨리 끝내주세요, 여기에 우리의 기도의 포커스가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들 속에서 내가 성숙해 갈 수 있는 길은 무엇인가?
믿음과 사업과 믿음과 인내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정말 나의 죄악과 나의 행위와 때로는 세상과 주님을 적절하게 섞어가면서 정말 양다리 신앙으로 걸쳐 있었던 내 모습을 이제는 골방에서 내가 이 줌 화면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이 시점, 나를 바라보고 있는 교회 공동체 사람들 아무도 없는 이 시점 가운데에서 나는 과연 어떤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주님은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결국 오늘 이렇게 결론을 내려줍니다. 이십오 절 보십시오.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이 될 수도 있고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육신의 장막을 벗는 그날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귀한 신앙의 그것을 우리는 굳게 잡고 나가야 되는 것이지, 힘들면 때때로 살짝 놓다가 다시 좀 정신 차리면 다시 잡다가 하는 오락가락하는 신앙인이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죽더라도 붙드는 거예요. 죽더라도. 그 바닷가에 이렇게 게가 있잖아요. 집게 찝는 이 게. 이 게가 냄비에 살아있는 채로 담궈 놓으면 말입니다. 한 마리 있을 때는 기어 나오려고 막 발버둥을 쳐요. 근데 두 마리, 세 마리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자기 머리 위를 밟고 올라가서 냄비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는 그 게를 자기 집게로 잡고서 다시 끌어당겨요. 자기가 나가려고. 서로 서로 올라가는 꼴을 못 보고 잡아당긴다는 얘기예요. 근데 더 무서운 건 뭐냐면요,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요, 집게발이 뚝 잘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더 무서운 건 뭐냐? 잘라진 집게발이 있는데 집게를 안 놔요. 잡고 있어요. 우리의 신앙의 모습 가운데 내 발목을 잡고 있는 그것. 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의 권세를 깨뜨렸어요. 죽음의 권세를 깨뜨렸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영생의 선물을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죄라는 사망 권세는 그 다리가 잘라졌지만 저와 여러분의 발목을 언제나 붙들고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해치지는 못하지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한 발 더 나아가려고 하는 열심과 우리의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우리들의 일상을 어떻게 합니까? 잡아 당긴다는 거예요. 아프게 한다는 거예요. 상처나게 한다는 거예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를 두려워하십시오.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그것을 굳게 잡을 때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 별을 주리라. 할렐루야. 이십칠 절의 철장이라는 것은 쇠로 된 지팡이를 뜻하는 거예요. 쇠로 된 지팡이. 이 쇠로 된 지팡이로 질그릇 깨뜨리는 게 어려워요, 쉬워요? 굉장히 쉽죠. 사망 권세를 깨뜨리는 것처럼 내 발목을 잡은 그러한 모든 사망 권세를 이 철장으로 깨뜨리듯이 깨뜨릴 것이고, 그걸 우리 주님이 그리했던 것처럼 누구도 그리하게 만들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되게끔 하겠다라는 거예요. 세상 모든 연예인들은 만인의 바라보는 스타가 되기를 원하지만 우리 주님은 아예 새벽 별이, 새벽 별을 우리에게 준다는 거예요. 다니엘서도 기록되어 있지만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 사람을 스타가 되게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연예 기획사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힘든 이 세상 죽지 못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과 인내와 사업과 사랑의 마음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굳게 잡고서 이 세상의 모든 죄악을 떨쳐버리고 정말 쇠지팡이로 토기 그릇을 깨뜨리듯이 날마다 깨뜨려서 주님 오시는 그날 스타와 같이 주님을 맞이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우리의 마음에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담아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그것이 나의 먹을 것, 입을 것, 잠잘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주께서 일찍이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주의 사랑과 주를 향한 믿음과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인내와 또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정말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복음의 전도자로, 예배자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잃지 않고 굳게 잡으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삶은 삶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고 하시는 주님 앞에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놓사오니 우리를 도우시고 힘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